야야, 치킨이나 먹어. 다이어트 한다고 꼴값은.
저 살을 빼고 싶어요.
근육 맛있다! 체중계에 올라선 저는 놀라고 말았습니다. 저희 친오빠는 저만 보면 살 빼라고 잔소리를 했습니다.
야야, 너 또 뭐 먹지? 코끼리도 풀만 먹어서 살찐 거라는데 작작 먹어.
아, 뭐래. 헛소리 좀 하지 마.
킹받쥬. 하지만 코끼리 같은 네 몸은 더 킹받죠?
저게 진짜 죽을래?
나 때릴 힘으로 운동했으면 진짜 살 뺐겠다. 어휴, 무서워.
깝죽거리는 그 얼굴이 어찌나 얄미운지 화가 치밀었죠.
엄마, 오빠 좀 혼내줘. 맨날 나한테 시비 걸잖아.
근데 살은 좀 빼는 게 맞지 않겠니?
아씨, 엄마까지 진짜 다들 너무해.
전 그날로 집을 뛰쳐나와 집 근처 헬스장에 들어갔습니다.
트레이너님, 저 살을 빼고 싶어요.
몇 킬로요?
지금보다 딱 절반이요.
절반. 좋습니다. 저 믿을 수 있으시죠?
그럼요. 믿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좋아요. 오늘부터 세 가지만 지키세요. 운동, 식단, 휴식. 그때부터 전 오빠를 향한 복수심에 온몸을 불태웠죠.
야야, 치킨이나 먹어. 다이어트 한다고 꼴값은.
나랑 내기할래? 내가 10kg 빼면 나한테 세게 10대 맞기. 어때?
콜! 대신 네가 지면 나한테 스위치 사줘라.
좋아. 맞을 준비 잘 해둬라.
저는 오빠를 때릴 생각에 이를 갈며 미친 듯이 운동했습니다. 하나만 더! 두 개만 더! 좋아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따라해보세요. 근육 맛있다!
근육! 맛있다!
2세트 추가! 유산소 30분 추가! 트레이너님은 제 도끼에 즐거워하셨고 저흰 헬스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그리고 오빠놈은 몇 주간 여행을 떠나버렸죠. 마침내 대망의 날! 체중계에 올라선 저는 놀라고 말았습니다.
정말 52kg가 되어버렸어!
오빠는 눈치 없이 해맑게 들어오다 절 보고 멈춰섰죠.
어라, 누구세요?
누구긴 누구야. 널 때려줄 사람이지. 이리 와. 딱 10대만 맞자!
그렇게 다이어트도 성공하고 얄미운 오빠한테 복수도 성공했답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남았다 이가.